음성 메모 한번 해볼까요? 차파는걸 화이팅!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차파는걸 화이팅! 오, 너무 좋다. 내 차에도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차하 차걸 유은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4 세단 판매 순위 대망의 1위 바로바로 쏘나타 디엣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차량은 최고 트림인 인스퍼레이션이고요. i4 엔진의 자연흡기 방식으로 전륜구동, 자동 6단 변속기를 사용하고 최고 출력 195, 152, 최대 토크 19.2, 복합연비 17.1에서 19.4km를 자랑합니다. 궁금하실 가격은요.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인스퍼레이션 세 가지 트림으로 3,240만 원부터 3,931만 원까지의 가격대를 보이고 있네요. 그럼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Go go! 먼저 전면부를 살펴보면요. 그랜저의 동생답게 뭔가 그랜저스러움이 많이 묻어나는 전면부라고 느껴지는데요. 먼저 낮은 후드에서부터 roofline으로 이루어지는 쿠페형 디자인으로 스포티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램프는 호라이즌 램프로 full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게 그냥 램프가 아니고요. 이렇게 잠금 장치를 해제하면 특유의 점등 패턴으로 운전자를 맞이해주는 램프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전면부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큼직한 그릴과 이 양쪽의 공기 흡입구도 멋지게 자리 잡고 있네요. 뭔가 전면부가 이런 띡띡 이모티콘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그럼 이제 측면 한번 바로 가보실게요. 쏘나타 디엣지 하이브리드의 차체 사이즈는요. 전장 4910, 전폭 1860, 전고 1445, 공차 중량 1550에서 1595kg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휠은 17인치, 18인치 휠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 해당 차량은 235, 45, 18인치가 꼽아져 있네요. 그 위에 펜더에 보시면 엠블럼인 줄 알았는데 LED 지시등이 멋지게 자리 잡고 있고요. 뭔가 옆태가 캐릭터 라인도 그렇고 이 밑에 사이드 실 부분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 쭉 이어져서 주유구도 뭔가 이렇게 각져 있는 이 모습이 스포티해 보이는 인상을 남겨주네요. 그럼 이제 후면 가보실까요? 후면부에서도 전면부와 동일한 이런 일자 LED rear 콤비 램프와 그 아래에 도미노처럼 보이는 방향 지시등으로 감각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치 액티언의 건공감리 같은 그런 모습이 생각나기도 하네요. 그리고 스포일러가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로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이 뒷면도 뭔가 스포츠카스러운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아래에 이 쏘나타 이 폰트도 무광으로 예쁘게 처리가 돼 있고요. 이 밑에 블랙 하이 글로시와 이 밑에 크롬의 이 합작은 뭔가 쏘나타 같지 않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멋진 모습 중에 하나네요. 그럼 이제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총 480리터라고 하고요. 기존 가솔린 대비해서 40리터가 작아졌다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공간 이 정도면은 저는 좋다고 느껴지고요. 그리고 여기 2열을 내릴 수 있는 레버도 있네요. 6대4 폴딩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렇게 1열에 한번 왔는데요. 실내에 탑승해 보니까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제일 먼저 눈에 띄고요. 그 아래 우드 트림. 와, 이게 쏘나타에 우드 트림이 있다고?
뭔가 한층 고급스러워 보이려고 많이 노력한 소재가 돋보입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 ambient light가 일반적인 조수석 쪽이 아니라 여기 디스플레이 하단 있잖아요. 여기에 나오는 것도 굉장히 색다르네요. 지금은 잘 안 보이는데 밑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 ambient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때도 각기 다른 색으로 바뀝니다. 여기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 연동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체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뀐다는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어는 전자식 변속 칼럼이고요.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미세먼지 센서, 공기청정 모드, after blow 기능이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쏘나타에서 진짜 진짜 놀랬던 세심한 배려템을 발견했는데요. 이것 보세요. 센터 콘솔 palm rest, 마치 마우스를 잡고 있는 것처럼 갈 곳 잃은 손가락까지 세심하게 받쳐주는 이 디자인, 뭔가요? 정말 감동이야, 쏘나타. 그리고 이 밑에 바로 실내 지문 인증 시스템으로 시동을 걸거나 in-car payment 서비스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한 OTA로 편리하게 최신 버전의 기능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CCNC도 당연히 탑재되어 있고요. 일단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있고 그 옆에는 이제 통화 버튼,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드라이빙 모드를 한번 변경해 볼게요. 스포츠, My Drive, 에코 이런 식으로 되네요. 공조 버튼은 이렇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요. 터치가 잘 됩니다. 네, driver only 버튼도 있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 다이얼로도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이 가운데 비상등 위치도 굉장히 잘 보이는 곳에 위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은 C타입 포트 2개 있고 이거는 데이터 전송하는 거, 이거는 충전하는 거, 그다음에 12V 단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렇게 있고 이 밑에 무선 충전 패드 한 군데 있고요. 그 나머지는 수납함이 꽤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드라이빙 모드와 전자 파킹, 그 다음에 auto hold, surround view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 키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곳인가? 이렇게 조그만한 수납함이 있고요. 그 옆으로 컵 홀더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크기가 다른 컵 홀더가 있습니다. armrest를 열어보면 굉장히 넓죠. 제 한 뼘이 20cm거든요. 한 뼘이 다 들어가고 높이도 거의 20cm가 약간 안 되는 높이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시트도 굉장히 고급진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굉장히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으로는 보스 스피커가 귀엽게 하나 있고요. 메모리 시트 2개 하실 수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는 뭐 기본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 차일드 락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 수납 공간은 작은 물병 500ml짜리 들어갈 만한 그런 수납 공간 작게 하나 있고요. 왼쪽 편 밑을 보면은 12V 리셋 버튼이 있는데요. 전기 에너지를 저장하고 공급하는 기능은 물론 장기간 미사용으로 인한 방전 시에도 배터리 시스템 모니터링을 통해 차량을 보호해주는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드 트림 가까이서 한번 보실래요? 이게 고급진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렇게 우리 집 장판 같기도 하고 네, 그런 느낌입니다. 신경 썼다는 거에 한 표를 주고 싶네요. 자, 2열에 왔습니다. 2열은 이게 시트 색상이 너무 예뻐서 그런가 너무 예쁘고 이 천장도 되게 푹신푹신한 재질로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양 옆에 이렇게 헤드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주먹 한 개는 너끈히 들어가네요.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제 손바닥 한 뼘이니까 한 20cm 정도 돼서 공간감은 꽤 괜찮은 편이에요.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다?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동식 이 선 블라인더가 이렇게 있고요. 열선 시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공조 버튼들은 따로 없고 송풍구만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그 밑에는 C타입 포트 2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 relaxation comfort 시트랑 walk-in 스위치 조수석에 있고요. 이것도 한번 내려볼게요. 내려보면은 편리하고 작은 컵 홀더 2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시트 느낌이 왜 이렇게 좋아? 오, 너무 좋아요. 그럼 이제 주행 한번 해보러 가실까요? 자, 이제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열선 너무 뜨거워요. 열선 껐어요. 열선 너무 좋네요, 요즘에. <laughs> 차선 변경이고 뭐 저속일 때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러분. 뭐 거의 전기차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paddle shift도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레벨을 1단계, 2단계, 3단계 조절해서 원하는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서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하고 스티어링 휠을 개선이 돼서 주행 안정감이랑 이제 승차감을 향상시켰다고 하네요. windshield와 아웃사이드 미러에 발생할 수 있는 소음과 노면 소음을 최소화시키고 고속 주행 시에 정숙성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총 9개의 에어백 시스템으로 1열 어드밴스드, 운전석 무릎, 1, 2열 사이드, 전복 대응 커튼까지 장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동화 모터를 기반으로 다양한 제어 기술을 이제 효과적으로 통합해서 우수한 승차감은 물론이거니와 이 핸들링의 감각까지 키워냈다고 하네요. 이 컴포트 드라이브와 이 다이나믹 기능으로 방지턱이나 급가속 시에 차량 흔들림을 최소화하고 급선회 시에도 안정된 선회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혹시 또 모르니까 고질병이 뭐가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밝혀진 거는 이제 딱히 얻은 정보가 없고요. 지금 알아보니까 이 운전석이나 조수석 도어 트림에서 뭐 딱딱거리는 소리가 난다거나 베이스가 이제 뭔가 웅장한 그런 노래를 틀었을 때 막 흔들리는 소리가 난다거나 이런 소리가 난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현대센터 블루핸즈를 갔을 때 문짝에 달려있는 그 플라스틱 고정핀이 빠져 있다고 해서 다시 장착을 해주셨대요. 그리고 장착했을 때 다시 그런 소리가 들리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고질병이 아니라 알아보니까 썬팅할 때 있죠. 처음에 이제 썬팅 해주시잖아요. 네, 그때 고정핀을 제대로 이제 장착하지 않았을 때 그런 소리가 이제 나는 것 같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풀악셀을 밟으니까 아무래도 우웅거리는 소리가 나긴 나네요.
그래도 제가 그 일전에 찍었던 K5 하이브리드 있죠? 그거보다는 훨씬 소음이 적습니다. 근데 이 armrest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대고 있는데 그렇게 편한지는 모르겠는? 붙어서 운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굉장히 뒤로 해놓고 하는 스타일인데도 불구하고 제 팔이 여기까지 나와요. 여기 드라이빙 모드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올리려면 약간 뒤로 팔을 빼줘야 되는 느낌? 오히려 더 불편한 느낌? 약간 팔이 이렇게, <laughs> 이렇게 된 느낌이라서 이게 저는 딱히 편하다는 느낌이 없어요. 음성 메모 한번 해볼까요? 차파는걸 화이팅! 그럼 한번 들어볼까요? 오, 너무 좋다. 내 차에도 이거 있었으면 좋겠다. 삭제하려면 바로 이렇게 삭제할 수 있고. 자, 이제 유턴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여기는 4차선이라서 지금 3차선 쌉 가능. 이번에 모드를 한번 바꿔볼까요? 스포츠 모드로 한번 달려볼게요, 여러분. 웅 소리가 스포츠 모드가 오히려 더 크네요. 아, 근데 차는 정말 잘 나갑니다, 여러분. 너무 잘 나가. 완전히 거의 노면을 미끄러지듯이 스르르 이렇게 가는 느낌. 너무 승차감도 좋고 부드러워요. 너무 좋다. 뒷좌석은 어때요?
지난번 K5 하이브리드 탈 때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이 승차감 왜 이렇게 부드럽고 좋아?
네, 되게 부드럽고 노면도 지금 2열에서도 거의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희가 이제 울퉁불퉁한 노면을 가진 않았지만 K5 하이브리드랑 너무 비교되는데요? K5야 미안해. <laughs> 여러분들에게 이제 사실적인 부분만 말씀드려야 되니까. 공간은 좀 어때요, 2열은? 패밀리카로 가능?
진짜 아반떼보다 넓은 건 확실히 느껴지고요. 그랜저보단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충분히 패밀리카로도 가능해 보이고.
그렇죠. 아무래도 그랜저는 워낙 이제 뒷좌석도 넓고 널찍널찍한 걸로 유명하다 보니까 거기에는 이제 미치지 못하지만 형만한 아우 없다고 하잖아요. 뭔가 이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혼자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타고 다니기에 아주 적절한 차량인 것 같아요. 뭔가 패밀리카로 가시려면은 그랜저를, 혼자 타고 다니거나 2인이 타고 다닌다 하면 쏘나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쯤에서 이 차량의 총정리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장점으로는요, 바로 연비. 네, 하이브리드 차량이니까 연비를 빼놓고 말할 수 없죠. 가솔린 대비해서 한 30% 정도 연비가 저렴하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장점이 될 수 있고요. e모션 드라이브 기술로 이 승차감이랑 핸들링이 향상됐다고 했는데 정말 맞아요. 너무너무 승차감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쏘나타가 그 옛날의 쏘나타가 아니에요. 외관이 너무 멋지고 세련되고 스포티하면서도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좋다. 그렇다면 단점은요, 트렁크 공간이 가솔린 대비해서 40리터 줄었다는 거. 그리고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지만 옵션 가격이 좀 비싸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17에서 18 정도 이제 복합 연비는 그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타시는 분 얘기 들어보니까 막히는 도로에서도 서울 도심에서도 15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고속도로에서는 더 잘 나오겠죠. 연비 좋고 디자인도 젊고 세련되고 좋고 두루두루 좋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쏘나타 디엣지 하이브리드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연말 잘 보내세요.
차파는걸 차를 타고 운전에 자유롭게 내가 고른 차로 새로운 스타일을 선보이는 거야. 나의 캔버스 길을 위에 펼쳐진 아름다운 데스크 모든 것을 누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그러니까 나와 우리.